Kyo, the twelve Star Fairies.
가람으로 떠나는 보물기행. 개심사. 충청남도 서산시 상왕산은 나지막한 높이로 가야산의 한 봉우리이다. 철쭉과 진달래가 만발하고 계곡이 수려하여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가야산은 많은 문화유산을 간직한 명산으로 상왕산 기슭의 백제의 미소로 불리는 서산 마애삼존불상을 비롯해 보원사지, 해미읍성 등이 주변에 자리하고 있다. 또한 유서 깊은 사찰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개심사가 있다. 개심사는 작고 단아한 아름다움을 지닌 사찰이다. 개심사의 아름다움은 입구에서부터 펼쳐진다. 예전에는 울창했다는 솔밭 사이로 구불구불한 계단이 경내까지 이어진다. 계단을 다 오르면 길게 뻗은 연못이 있고 그 한가운데 걸쳐져 있는 나무다리를 건너면 범종각과 안양루가 있다. 보물 제백사십삼 호 대웅전은 언제 처음 지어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천구백사십일 년 건물의 해체 수리 과정에서 발견된 묵서에 천사백팔십사 년 중창되었다고 밝힌다. 대웅전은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으로 중심법당으로는 크기가 작은 편이나 기품이 제법 풍겨나온다. 대웅전의 건축 양식은 주심포식 다포 양식의 맞배 지붕을 하고 있다. 명부전은 조선시대 초기에 지어져 수차의 중창을 거친 전각으로 내부에는 철조지장 보살 좌상과 시왕상이 봉안되어 있는데 기도의 영험이 신통하다고 하여 참배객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 이외에도 절에 전하는 문화재로는 보물 제천이백육십사 호 영산 회괴불탱과 고려 때 조성된 것으로 보이는 대웅전 앞에 오 층 석탑과 오동향로라고 불려지는 고배형의 청동향로가 있다. 영산 회괴불탱은 천칠백칠십이 년에 조성된 것으로 임금과 왕비, 세자의 만수무강을 기원하기 위해 그려진 것이다.